네, 안녕하십니까. 우리 만직사단 가족 여러분들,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. 자, 오늘은 2026년 새해 첫날, 즉 1월 1일입니다. 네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네. 자, 다들 건강하시고 여러분들 일상에 항상 미소와 여유와 행복, 건강이 함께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저 만직남이 퇴근 후에 직접 장을 봐서 10,000원 이하로 이렇게 저녁을 준비했는데 안주 겸 저녁이죠. 자, 방송하고 있는 화면 상단에 보면 썸네일에 올려놨죠? 네, 바로 미역국입니다. 여기 실물 있고요. 자, 원래 미역국은 약간 좀 맑은 탕처럼 하얗게 하는 게 기본이죠. 근데 저는 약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술안주처럼 하기 때문에 약간 좀 매콤하게 했습니다. 그러니까 일반적인 식사용 미역국과는 좀 다르다는 걸 말씀드리고요. 자, 오늘 마셔볼 주종은 진로에서 나온 이 집의 크리스마스는 끝났지만 아직 크리스마스 에디션 상품입니다. 네, 보여드리고요. 자, 한번 또 따보겠습니다. 자, 이번에는 회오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회오리. 자, 올해 첫 번째로 시청자 여러분들께 한 잔 올리겠습니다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한 잔 받으시죠. 자, 여러분들 한 잔 받으시고. 자, 2026년도 1월 1일 새해를 맞이하여 여러분들과 함께 건배 한번 하겠습니다. 다들 올 한 해도 다들 대박 나시길 빌겠습니다. 자, 우리 만직사단 가족 여러분들 다들 건배! 자, 만직! 새해 첫 소주네요. 자, 일단 식사부터 할게요. <clears throat> 뭐 김이 모락모락 나는 <clears throat> 공깃밥을 하나 또 말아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건 김장김치예요. 네, 김장김치와 함께 먹어보겠습니다. 자, 밥 하나 말아볼게요.
밥 하나를 싹 이렇게 말고요. 네, 깔끔하게 말았죠? 네. 그 다음에 얘는 한쪽에 또 놓고, 자, 이렇게 밥 말아서 저녁 식사 겸 해서 저는 또 먹겠습니다. 일단 하루 종일 또 몸을 따뜻한 국물로서 먼저 풀어보겠습니다. 따끈따끈한 또 미역국 국물을 한번 마셔볼게요. 아, 뜨끈뜨끈한 미역국 국물이 식도를 타고 쭉 들어가니까 이 따뜻한 느낌이 온몸으로 번지는 것 같습니다. 김장김치랑 같이 먹어볼게요. 다들 <clears throat> 어제 12월 31일 마지막 날은 다들 잘 마무리하셨습니까? 어떤 분들은 아마 뭐 서해안 낙조가 또 멋진 곳에 가셔서 또 해넘이를 보고 오신 분도 계실 거고, 부지런하게 또 오늘 동해안 뭐 정동진이나 아니면 호미곶에 가서 올해 첫 일출을 보고 오신 분도 계실 것 같습니다. 떠오르는 올해 첫 태양을 바라보면서 아마 각자 마음속에 바람들을 또 이렇게 빌고 오셨던 분도 계실 건데, 우리 작심삼일 되면 안 되죠? <laughs> 항상 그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죠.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겠다 하면은 이게 1월 1일부터 계획은 많이 세우는데 이 계획이 1월 1일, 1월 2일, 1월 3일쯤 되면 <laughs> 또 잊어버리죠. 그래서 우리가 작심삼일이라는 말이 있지만 하여튼 여러분들 작심삼일 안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자, 저는 미역국에 밥 말아서 먹어볼게요. 1월 1일 날 <clears throat> 떡국이나 떡만둣국이 아니라 웬 미역국이냐고 <laughs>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 같아가지고, 네, 오늘 방송 진행자 흔히 말해서 귀 빠진 날, 네, 생일입니다. 그래서 자축하는 의미에서 미역국을 끓여서 먹은 거예요.
그래서 저도 처음에 <clears throat> 떡국을 끓일까 아니면 떡만둣국을 끓일까 <laughs> 고민하다가 그래도 기빠진 날인데, 즉 생일인데, 그래도 미역국 끓이자. 그래서 미역국 끓인 거예요. 올해는 말띠잖아요, 말띠. 지금 저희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서 말띠신 분들 계시나요, 말띠? <laughs> 하여튼 말의 그 힘찬 기운과 함께 다들 올해 대박 나셨으면 좋겠습니다. 살림살이도 좋아지고 우리 대한민국 경제도 좋아지고, 일단 뭐 세계 평화까지 <laughs> 거창하게 얘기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더불어 사는 지구촌이니까 뭐 전쟁들도 다 종식되고 평화가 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우리 만직사단 가족 여러분들, 오늘 2026년도 1월 1일 새해를 맞아서 오늘 또한 방송 진행자인 저 만직남의 생일을 맞이해서 오늘 또 특별 방송 보내드렸습니다. 자, 오늘 미역국과 함께 2시간 동안 여러분들과 소통 방송 보냈고요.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막 채팅으로서 멘붕쇼님께서, 자, 선생님 생일 축하드립니다. 편안한 밤 되세요 하신 이 채팅을 마지막으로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방송 진행에는 저 만직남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계십시오. 자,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자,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안녕히 계시고요.